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주셨고 우리에게 심장이 뛰게 하셨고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의 소풍처럼 우리의 인생을, 생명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또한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1년의 성경 1독하는 프로그램 꿀송이보약큐티, 오늘 2022년 7월 24일 하나님께 경배하는 날 주일날입니다. 이사야 26장에서 28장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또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특별히 이사야 27장을 쭉 읽어보면 아름다운 포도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에는 종종 포도원 이야기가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27장 1절에 리워야단이라는 뱀, 근데 이 뱀이, 리워야단 뱀은 겁나게 날쌔고 엄청나게 크고 꼬불꼬불하답니다. 이 날래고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겠죠. 이 뱀 세력을. 우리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우주를 지으시고 우리 인간을 지으시고 그 에덴 동산에 우리를 두셨을 때 사탄은 에덴 동산에 침입을 했습니다. 뱀을 통해서. 그래서 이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이 뱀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을 넘어지게 하고 죄짓게 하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사람들을 서로 전쟁하고 싸우게 하고 죽이고 무서운 아수라장을 만들어내는 게 이 뱀 리워야단 사탄 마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지만 마귀는 우리를 멸망시키고 죽이고 파괴하고 영원한 지옥불로 이끄는 무서운 세력이 이 마귀 세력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따라 성령 안에 거할 것인가, 마귀 따라 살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달라지는 거죠. 이 날래고 꼬불꼬불한 뱀, 이사야 27장 1절에 나오는 리워야단이라고 하는 뱀은 그 시대적인 배경으로 보면 북쪽 이스라엘을 삼키던 앗수르, 남쪽 유다를 삼켰던 바벨론 등과 같은 당대의 갈대아 왕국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을 가지신 심판주이신데 아무리 강하고 날랜 리워야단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리워야단을 심판하시고 제압하시고 발로 밟으시고 머리를 깨뜨리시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죠. 그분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적대적이고 파괴적인 뱀 리워야단에 대해서 이렇게 혹독하게 단호하게 심판하실 하나님은 똑같으신 하나님인데 마귀에 대해서는 그렇게 단호하게 심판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포도원인 교회에 대해서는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를 베푸사 기쁨의 노래가 그 포도원에 흐르게 한다고 2절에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1절과 2절의 어조가 완전히 다른 것이죠. 이사야 27장 3절에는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하나님은 우리의 포도원을 관리하시고 이런 가지를 자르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물을 주시고 영양가를 주시고 벌레와 해충을 제하시고 포도원을 지키시고 이끄시는 포도원 지기가 됩니다. 때때로 물을 주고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저도 이제 선교센터 농장을 구입하게 되면서 계속해서 우리 농업에 대해서 채소를 또 우리가 자급자족하기를 원하고 또 꽃과 나무들을 키우기를 원하고 비닐하우스 같은 것을 만들어서 거기 이제 100만 평이니까 산이 있고 그러니까 숲이 있잖아요. 나무가 많잖아요. 나무를 샥 잘라갖고 그 나무 목재로 촥 이렇게 기초를 세워서 structure를 세워서 그 위에다가 비닐을 씌워갖고 비닐하우스를 하나, 한 동, 두 동, 세 동 쭉 만들어서 그 안에서 상추도, 오이도, 토마토도, 무, 배추, 이런 우리가 자급자족할 수 있는 채소들을 갖고, 또 닭들도 키우고, 그리고 아름다운 이런 장미꽃이나 제라늄이나 아름다운 꽃들, 나무들, 이런 것들을 잘 가꾸어서 에덴 동산 같이는 아니더라도 이 선교센터의 농장에 아프리카에서 수고하는 한국 선교사님들이 방문하여 오실 때마다 와, 좋다 하고 좀 영육간에 푹 쉬고 힐링할 수 있도록, 아프리카 3,000명이 넘는 한국 선교사들의 힐링 센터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가꾸려고 합니다. 이 가꾸려고 하면 포도원 지기는 물을 생각해야 되고 영양분을 생각해야 되고 어떻게 해충을 퇴치할까, 어떻게 햇빛과 기후와 이 모든 것을 조정할까, 어떻게 때를 따라서 가지도 쳐주고 관리를 해야 될까. 이것을 항상 농장 주인이 신경을 써야 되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이 포도원지기라면 하나님은 이 포도원은 교회를 뜻한다면 하나님은 항상 신경 쓰셔서 당신의 교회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이다. 특별하고 소중한 포도원인 교회를 하나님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셨고 한없는 사랑과 관심으로 지금도 돌보고 계십니다. 교회 교회마다 성령께서 돌보시는 은총으로 포도원지기가 돼서 성부, 성자, 성령님이 주님의 교회들을 돌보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개척교회부터 대형교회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몸된 교회를 관리하시고 지키십니다. 요한복음 15장 6절에서 8절을 읽어보면 사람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라버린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지를 나무에서 탁 잘라보면 잘라서 그 가지는 원줄기에서 잘리는 순간 이제 시간이 가면 빼빼 바짝바짝 말라버리고 죽어버리고 사라져버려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에게서 붙어 있어야지, 예수님에게서 떨어져 버리는 순간, 예수님을 놓쳐버리는 순간 우리는 생명을 공급받을 수 없고 구원의 길이신 예수님에게서 떨어져 버리는 순간 구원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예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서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라. 이것은 이제 가지가 줄기에서 떨어져 나가면 불에 살라진다는 것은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게 되면 지옥불에 떨어진다는 거죠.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가지가 줄기에 붙어있는 수밖에. 포도 가지가 포도 줄기에 붙어있으면 저절로 열매는 때를 따라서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평생을 예수 안에 사는 자들은 결국 다 하나님이 여기저기 꽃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역사들이 때를 따라 나타납니다. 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내로 가란 심령에 힘을 얻고. 그러니까 때를 따라서 도우셔요, 하나님이. 어떨 때는 가뭄도 있고 추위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인생이 여러 가지 아픔과 고난도 있지만, 근데 그 모든 고난의 고비들을 그 산 고개들 다 넘게 하시고, 또 어떨 때는 따뜻한 봄날도 주시고, 꽃피는 세우는 아름다운 날들도 우리에게 허락을 하신다는 거예요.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주 안에 거하기만 하면. 오늘 또 미국에 또 일찍 남편을 여의시고 아들 하나 키우시면서 혼자 사업을 하셔서 참 자수성가하신 한 우리 함께 꿀송이 보약 큐티 유튜브로 성경 공부하시는 한 권사님이 저에게 기도 요청을 해왔어요. 목사님, 우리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데 14살 때 우리 아들이 아버지를 여의고 엄마 밑에서 자라왔는데 이제 얼마 전에 결혼하고 딸 하나 낳고 사는데 한 4년 가까이 아들하고 이게 연락이 잘 안 되고 아들이 depression, 우울증에 빠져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쉽게 말할 때는 어머, 그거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기뻐하면 되지, 뭔 또 우울증 같은 걸 사람들이 빠진지 모르겠어 하고 쉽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그게 내 맘대로 되면 누가 우울증에 빠지겠습니까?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약을 먹고 하던 조처를 취해보지만 햇볕도 많이 받으려고 그러고 활동을 하려고 하고 애를 써보지만 이 정신적인 질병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한번 우울감이 싹 사로잡히면 내 자신을 내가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 감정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가 없는 게 우울증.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그리고 자기가 무서워서 사람들은 스스로 막 정신병원에 가는 거예요. 이러다가 저 죽을 것 같아요. 자다가 갑자기 그냥 창문에서 그냥 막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이 확 일어날 때 그걸 누가 제어해 줄 거냐. 네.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몰라요. 언젠가 저는 한번 어느 교회에서 집회를 하는데 오전 집회를 마치고 오후에 쉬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 교회 교인인데 목사님한테 제 전화번호를 물어봐서 전화한다 그러면서 강사님, 저는 이 전화 마치고 자살하려고 합니다. 자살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목사님께 얘기 한번 하려고 전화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에이 설마 하면서 대수롭게 않게 여기다가 수많은 생명들을 우리는 잃게 되는 거예요. 그게 대수롭지 않은 게 아니라니까요. 그 사람들에게는 심각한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SFC 간사님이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우리 SFC 한 운동원이 저한테 상담 전화를 했는데 밤에 자기는 그 전화 끊고 죽겠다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간사님이 그때는 좀 경험이 부족해서 얘가 그냥 지가 관심 가지려고 하는 말이지 설마 이 전화 끊고 지가 죽겠어 했는데 정말 자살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간사님이 너무나 충격을 받고, 내가 한 생명 살릴 수 있었는데 내가 왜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까. 그런 안타까운 말을 저한테 하는 걸 제가 들었기 때문에 저는 그 성도님의 전화를 빨리 끊지 않고 한 2시간 이상은 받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전화 끊으면 죽는다 그러니까. 계속 전화를 받고 대화하고 이야기하면서 겨우 죽지 않겠다는 말을 듣고 전화를 끊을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depression이라고 하는 우울증이라고 하는 병이란 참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성령님은 여러 가지를 우리에게 도우시지만 구원의 길로 이끄시고 우리를 하나님 말씀 앞으로 이끄시는 성령님이시지만 성령은 위로의 성령이세요. 위로하시는 분이세요. 성령의 위로가 우리 마음에 임해야 안개 같은 우울감이 사라지겠죠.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그런 어려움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그 권사님만 그런 어려움이 생기겠어요? 회사 문제, 자식 문제, 경제 문제, 질병의 문제, 가정 문제, 갈등, 인간과의 갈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에게 수없이 도전을 해오지만은 우리가 예수 안에 예수님 붙잡고 늘 주여 주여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다 보면 그 고비를 넘기게 해주시는 하나님, 고비를 넘기게 해줘요. 또 고비가 또 한 곡에 넘어가면 또 하나님이 열매를 맺게 해주셔요. 예. 이사야 27장 4절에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찔레와 가시가 포도원 지기를 공격하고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찔레와 가시를 모아가지고 불태워버려요. 결국 사탄 마귀가 아무리 주님의 교회들을 공격하고 시험들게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사탄을 하나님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포도원 비유를 말씀하실 때 예수님께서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이제 가라지가 났다 이 말이에요. 열매가 안 맺는다 이거죠. 원수가 그렇게 한다는 거죠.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심판날에 곡간, 하나님의 나라, 구원의 길에 천국에 이르지만 가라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은 다 불타는 지옥에 던져지게 된다는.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저는 거기에 밑줄 동글뱅이를 탁 쳐놨어요, 성경에. 원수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시험이 들고 교회에서 막 참 마귀가 역사하고 교회에 부흥이 안 돼가고 교회가 병들게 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는 그 원인은 결국 원수가 그렇게, 하나님의 원수, 이 사탄 마귀가 교회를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러나 결국 끝까지 주님 붙잡고 인내하고 견디면 주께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포도원 지기는 이미 찔레와 가시가 어디서 왔고 어떻게 처리하고 심판할지에 대한 계획이 다 있으십니다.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다 처리하십니다. 우리가 지상 교회를 섬기다 보면 때로는 찔레와 가시, 시험으로 힘들고 괴로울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27장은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줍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포도원을 위하여 찔레와 가시를 밟으시고 모아 불에 사르신다고 말씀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장차 주님이 재림하여 오시면 이 사탄 마귀와 그를 따르던 모든 세상의 악한 종교들과 세상 불신자들 영원히 지옥의 심판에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 자기 백성들을 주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고 찬송과 영광으로 주님께 돌려드릴 그 아름다운 메시아 왕국을 주님께서 건설하시고 왕으로 등극하실 것입니다. 왕이신 나의 주님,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소망하며 삽니다. 저는 예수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 얼마나 우리가 행복할까 항상 그 생각을 합니다. 오 주님, 지금도 우리를 성령 안에서 다스리고 계시지만 장차 세상을 심판하시고 이 바벨론 같은 세상을 무너뜨리시고 주님이 다스릴 그 새 나라, 새 예루살렘을 기다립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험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자식 문제, 사업 문제, 질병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세상의 여러 가지 복잡한 환경들과 전쟁과 난리의 소문들, 저희들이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 이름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을 붙잡고 예수 이름을 부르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살 때에 주님께서 이 험한 세상을 뚫고 나갈 힘을 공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